2024년 6월 20일 REC와 SMP 가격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REC 종가는 75,000원, 평균가는 74,973원, 거래량은 21만 4,395개입니다. 6월 20일 현물시장 최저가는 74,900원, 최고가는 75,000원입니다. 매도량은 29만 2,861개, 매수량은 43만 3,518개, 체결량은 21만 4,395개입니다. 월별 REC 평균 가격 현황으로 6월 평균가는 74,950원입니다. 최고가를 기록한 2023년 9월 이후 현물시장에서 거래된 거래량과 평균가 현황 자료입니다. 2022년부터 매월 현물시장에서 거래된 REC 월별 평균 가격으로 우상향 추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17년 REC 현물시장 개설 이후부터 현물시장에서 거래되었던 REC 월별 평균가 추세입니다. 2017년 이후부터 매년 현물시장 REC 평균가를 연도별로 작성한 자료입니다. 육지 SMP는 129.18원, 제주 SMP는 130원, 통합 SMP는 129.19원입니다. 2022년부터 통합 SMP를 가중평균한 자료를 월별로 정리한 자료입니다. 통합 SMP 가격을 매년 가중평균한 자료로 2024년 통합 SMP 평균가는 127.60원입니다. 2010년 이후 월별 통합 SMP 평균가를 작성한 자료로 최저치와 최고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MP와 1REC를 합산한 거래 가격은 21만 4,163원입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